어우씨, 존나 무서워. 야,
어, 내가 이 층, 이 층 창문 오른쪽이야, 왼쪽이야?
왼쪽, 오른쪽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.
아, 그래?
좀 아까 오른쪽, 오른쪽이었어. 못 맞추지? 좀 못 맞추지?
오른쪽 차 소리. 오른쪽 에스더블유. 온다, 지나간다. 기절. 킬 뺏기겠다, 저거.
오케이.
킬.
사망.
오, 나이스.
어. 어, 야, 우리 또, 어디야, 이거? 왼쪽이지? 오른쪽이지? 야, 아까 기층집 계속 돈다, 우리.
오른쪽도 차 소리. 에스더블유.
왼비야.
킬.
나이스.
쟤네 나와야 돼. 백오 방향. 지금 줄어들고 있거든?